안녕하세요. 필라테스 지영쌤입니다. 오늘은 허리가 편해지는 스트레칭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허리 스트레칭 가보실 텐데요. 일반적으로 허리 통증이 찾아오면 짧아지는 근육들이 있어요. 바로 장요근, 요방형근, 복직근, 햄스트링, 엉덩이 근육 등등. 자, 이렇게 일반적으로 짧아지는 근육들 위주로 오늘 풀어보실 텐데요. 평상시 허리 통증 있으셨던 분들 오늘 강의 자주자주 해주시면 허리가 많이 편해지시는 거 느끼실 거예요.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머메이드 자세 취해 볼게요. 오른다리를 앞바다리로 놓고 왼다리는 바깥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두 무릎과 그리고 오른 발끝이 일직선상에 오도록 맞춰놓고 왼팔은 아래로 내려놓고 오른팔 옆으로 나란히. 호흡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우리 오른쪽 왼쪽으로 넘어갈게요. 후. 오른쪽 옆구리가 길어집니다. 요방형근 스트레치. 자, 이때 반대편에 있는 무릎이 따라오지 않도록 바닥으로 꾹 눌러 앉고 다시 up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후, 둘, 내쉬고 후, 셋, 후. 자, 승모근 긴장되지 않게 어깨는 털썩 내려놓고 넷, 내쉬고 후, 다섯. 잠깐 유지할게요. 무릎 바닥 꾹 누르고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올라와서 오른손 바닥 짚고 엉덩이를 천천히 앞으로 들면서 후, 장요근 앞벅지 스트레치 그리고 복직근 스트레칭 가요. 이때 받치고 있는 어깨에 힘 들어가지 않도록 손바닥 지그시 밀어냅니다. 다시 마시고 다운 내려왔다가 내쉬면서 한 번 더 후, 손으로 바닥 밀어서 엉덩이 앞으로 쭉 밀어내기. 둘, 내쉬고 후, 셋, 내쉬고 후, 앞벅지가 길어지게 치골을 앞으로 밀어볼게요.
넷, 내쉬고 후. 네, 잠깐 유지합니다. 시선은 왼손끝 바라보고 앞목도 길어지게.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다운 내려오고 이렇게 반대쪽 갈게요. 왼다리 앞바다리 그리고 오른다리 바깥으로 접어서 앉고 머메이드 자세. 엉덩이 한번 들썩해서 엉덩이 좀 편하게 앉아볼게요. 두 무릎과 발 같은 선상에 두고 오른손은 바닥에 왼팔은 옆으로. 마시고 내쉬면서 후 넘어가서 왼 옆구리가 길어지게 올라왔다가 내쉬고 후. 자, 이때 반대편 허리를 쏙 찔러 넣어서 왼 옆구리가 더 길어지게 만들어 줄게요. 둘, 내쉬고 후. 셋, 내쉬고 후. 넷, 마지막 후. 한 번 더 무릎 따라오지 못하게 꾹 눌러 앉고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올라오고 그대로 왼손 바닥 짚어서 엉덩이 up 들어서 앞벅지 스트레치. 마시고 다운 내려왔다가 내쉬고 후. 짚고 있는 손바닥에 하중이 실리지 않도록 손바닥 계속 밀어볼게요. 둘, 내쉬고 후. 셋, 내쉬고 후. 넷, 마지막 후. 자, 올라와서 손끝 바라보고 엉덩이 더 한 번 더 밀어볼게요. 5초, 5, 4, 셋, 둘, 하나. 천천히 다운 내려오고 다리 풀어줍니다. 자, 이제부터 계속 누워서 스트레칭 갈 거예요. 천천히 바닥 짚고 누워주시고, 자, 무릎 세워서 누워서 허리가 불편하지 않게 만들어줍니다. 엉덩이 한번 들썩들썩해서 내가 편한 위치 찾아주시고, 먼저 왼다리 무릎 세워볼게요.
자, 이때 허리가 완전히 바닥에 붙어서 엉덩이가 말려 올라가지 않게 허리 살짝 띄어서 중립을 유지할 거예요. 자, 양손 허벅지 가볍게 잡고 마시고 내쉬면서 발바닥 천장으로 쭉 밀어서 햄스트링 스트레치. 자, 이때 과하게 하기 위해서 무릎 누르지 마시고 그냥 내가 중립을 유지한 채로 가능한 만큼만 뻗어주면 돼요. 그래도 충분히 뒷다리 스트레칭 돼요. 다시 마시고 무릎 접었다가 내쉬면서 후. 자, 발바닥 바로 앞에 천장이 있어요. 그 발바닥으로 천장을 밀어내듯이. 둘 마시고 내쉬면서 후. 셋 내쉬고 후. 넷 마지막 후. 자, 계속 중립 유지한 채로 발바닥 쭉 밀어내서 5초 카운트 5, 4, 3, 2, 1. 천천히 다리 내려주시고, 자, 다리 드는 동안에 사실 앞벅지는 계속 수축하고 있어서 조금 힘든 상태예요. 자, 반대쪽 갑니다. 오른다리 무릎 세워서 양손 가볍게 허벅지 잡고 마시고 내쉬면서 발바닥 천장 방향으로 쭉 밀어내기. 자, 이때도 허리 중립 맞는지 체크해주고 마시고 무릎 접었다가 내쉬고 후. 둘, 내쉬고 후. 셋, 내쉬고 후. 넷, 마지막 내쉬고 후. 다섯. 마치 꼬리뼈에서 발바닥이 서로 멀어지듯이 유지합니다. 5, 4, 3, 2, 1. 다리 천천히 내려주고, 자, 이제 엉덩이 스트레칭 갈 거예요. 엉덩이가 과하게 수축되면 또 허리가 아플 수 있어요. 자, 왼 발목을 오른쪽 허벅지 위에 가볍게 올리고 다리 들어서 두 손 오른 허벅지 잡아줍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몸통 가까이 당겼을 때, 자, 접은 왼 무릎은 더 바깥으로 열려고 노력해 볼게요. 그러면 왼쪽 엉덩이 이완되는 거 느껴지고, 자, 5초 홀딩, 5, 4, 3, 2, 1. 다리 천천히 내려서 반대쪽 갑니다. 오른쪽 발목 왼 허벅지에 올려서 왼 허벅지 가슴 가까이 끌어안아서 자, 오른 무릎은 오히려 바깥으로 열려고 해주고. 다섯, 넷, 셋, 둘, 하나. 다시 다리 천천히 내려볼게요. 자, 이제 앞벅지 위주로 스트레칭 갈 거예요. 앞벅지라고 하면 고관절 접히는 장요근 부분. 자, 양팔 옆으로 나란히 준비해 주시고, 자, 무릎 세웠어요. 호흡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두 무릎 다 왼쪽 방향으로 보낼게요. 이때 오른쪽 날개뼈가 바닥으로부터 뜨지 않게 꾹. 그리고 시선은 오른손끝 바라봅니다. 자, 오른쪽 허리가 쭉 이완되면서 오른쪽 앞벅지까지 풀리는 느낌 들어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편. 오른쪽으로 무릎 보낼 때 시선은 왼손끝, 왼쪽 날개뼈 바닥에 붙여놓고 다시 마시고 후 왼쪽으로 보내기. 다시 후 오른쪽 보낼게요. 둘, 후. 자, 7번만 가요. 후 오른쪽 보내고 둘, 후, 오른쪽, 셋. 그러면 몸통이 계속 회전되면서 흉추도 트위스트 되고 허리가 풀리기 시작하죠. 다섯, 여섯, 날개뼈가 바닥에 붙어 있으니까 어깨 중립 상태에서 운동할 수 있어요. 여섯, 마지막. 자, 두 무릎 다 왼쪽으로 보냈을 때 아래에 있는 왼발을 올려서 오른쪽 무릎을 꾹 눌러줍니다. 그러면 오른쪽 허벅지 안쪽이 바닥에 닿으려고 할 거예요. 최대한 바닥으로 꾹 눌러서 자, 오른쪽에 장요근, 앞벅지 더 이완되게 5초 홀딩, 5, 4, 3, 2, 하나. 천천히 돌아오고, 자, 이번엔 반대로 무릎 오른쪽으로 보내고 오른발을 꺼내서 왼쪽 무릎을 꾹 눌러줍니다. 왼 허벅지 안쪽이 바닥으로 꾹 내려가요. 자, 왼쪽 장요근, 팬티라인 부분 이완. 5, 4, 셋, 둘, 하나. 네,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올게요. 자, 방금 한 동작을 조금 더 난이도 높여서 조금 더 깊게 이완하는 버전. 자, 두 다리 90도 tabletop 들어서 다시 한번 옆으로 나란히 해줍니다. 자, 날개뼈 바닥에 꼭 붙여놓고 다시 한번 무릎을 후 왼쪽 방향으로 보내요. 자, 시선 오른손끝. 내쉬면서 후 오른쪽으로 보내기. 자, 이때 다리 드는 것 자체가 부담이신 분들이 앞에 있는 동작을 한 번 더 해주시면 돼요. 다시 후 왼쪽, 후, 다시 오른쪽 후, 둘, 후, 다시 후. 자, 다리 들어 올릴 때 당연히 복부 힘으로 들어 올리고, 셋, 후 왼쪽, 후 오른쪽, 넷, 후 왼쪽, 후 오른쪽, 다섯, 골반 옆쪽이 풀리죠? 후 왼쪽, 후 오른쪽, 여섯, 마지막 후 왼쪽, 후 오른쪽, 일곱. 이렇게 중앙으로 돌아와서 발바닥 내려주고 천천히 몸통 돌려서 일어나 볼게요. 자, 오늘은 허리가 편해지는 스트레칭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스트레칭 해봤어요. 평상시 허리 통증 있으신 분들 틈틈이 꾸준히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